여기는 충주 탄금대 인증센터입니다. 충주호에서 남한강이 흘러내려가고 달천이 남한강하고 이렇게 합류하고 있습니다. 이곳 충주는 남한강 자전거길의 종점이자 새재 자전거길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오천 자전거길을 하려고 하는데요. 불행히도 오천 자전거길이 시작되는 연풍면 근처까지 가는 버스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충주로 왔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탄금대 공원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곳 탄금대는 우리나라 3대 악성 중에 하나인 우륵이 가야금을 연주하던 곳이라고 하여 탄금대라는 명칭이 붙였다고 합니다. 달천이 남한강하고 이렇게 합류하고 있습니다. 저기가 남한강, 달천과 남한강이 만나는 합강이 저기입니다. 오천길을 하려면 새재 자전거길을 따라 내려가야겠지요. 충주에서 연풍까지는 41km입니다. 국도종주의 맛을 느껴볼까요? 여기서 길을 건너가겠습니다. 팔봉서원이네요. 팔봉쉼터. 오, 팔봉폭포입니다. 빈센조 촬영지라고 되어 있네요. 아, 저기 수안보 자전거길 인증센터가 보이네요. 입구에 인증센터가 있네요. 수안보 인증센터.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출발하겠습니다. 숙소는 많고 식당을 찾으면 되겠네요. 네, 여기 수안보에서 어제 잘 잤고요. 아침은 8시부터 준다고 해서 여기서 출발해서 괴산 정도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짐은 이렇게 자전거 가방에다 싣고요. 로드고 이렇게 비상시를 대비해서 라이트도 가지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새재 자전거길을 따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벚꽃이 아직 서 있어요. 약간 추운가 봅니다. 이거 수안보에는 서낭당이 있네요. 길가에. 아, 여기 마애불 좌상이 있네요. 보물 97호. 오.
드디어 행촌 사거리입니다. 계속 내려가면은 이화령이 나오고요. 저는 여기서 오른쪽으로 오천 자전거 길을 해보겠습니다. 이 오른쪽으로 계속 가면 되는데 인증센터가 왼쪽에 있다고 나오더라고요. 연풍문화센터.
아, 드디어 행촌교차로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일부러 위험하니까 한적한 곳에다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오천 자전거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풍천인데요. 오, 멋있는데요, 원풍천? 원풍천을 잠깐 지나는데요. 워낙 잠깐이기 때문에 오천에 포함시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쌍천과 만나게 됩니다.
오천 자전거길은 행촌교차로에서 시작하여 괴산, 증평, 청원을 거쳐 세종시까지 이어지는 자전거 길입니다. 그 길이 쌍천, 달천, 성황천, 보광천, 미호천 이렇게 총 5개의 수려한 하천을 따라간다고 해서 오천 자전거길로 이름 붙였다고 합니다.
아침을 파는 것 같으네요. 지금 7시 50분인데 여기 생곡 휴게소에서 아침을 먹고 가겠습니다.
오천 자전거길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 조성된 곳으로 조그마한 오솔길, 둑방길을 따라 너른 논과 밭, 하천을 달리며 감상하는 코스입니다. 마치 정겨운 고향에 온 듯하죠? 여유가 있고 편안합니다. 드디어 달천과 만났습니다.
오, 멋있는데요? 아, 이제 달천을 건너가야 되겠네요. 금남의 광장, 여기가 괴강교 인증센터입니다. 여기 갈림길이네요. 괴강교 인증센터 달천 구간.
지금 괴강교를 건너고 있는데요. 여기를 돌아나가면 바로 괴산을 남쪽으로 휘감는 성황천과 만나게 됩니다.
완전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
이제 성황천을 따라가 볼까요?
저쪽이 괴산이죠. 괴산을 지금 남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성황천입니다. 아기자기하네요, 성황천은. 오우, 성황천은 엄청 깨끗하네요. 물이 맑은, 조용하네요.
여기서 성황천은 끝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지나온 천들은 모두 다 남한강 물줄기입니다. 이 고개를 넘으면 증평을 가로지르는 보강천이 시작되는데요. 여기서부터 물줄기는 모두 다 금강으로 흐르게 됩니다.
아, 백로공원 인증센터네요. 백로공원 인증센터입니다.
여기는 미호천입니다.
지금 미호천을 건너고 있는데요. 천은 엄청 넓은데 물은 그렇게 많지 않은가 봅니다. 지금 미호천 가고 있는데요. 식당은 없네요. 근처에. 청주까지 가서 청주에서 점심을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저기서 염소탕이나 하나 먹고 가야 되겠네요. 신천 인증센터입니다. 조천 오, 자, 미호천이 그냥, 아, 저기 합강공원이 보이네요.
여기는 미호천이 금강과 만나는 합강공원입니다. 오천 자전거길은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인증센터가 보입니다. 동쪽으로 가면은 대청댐이 나오죠. 미호천이 금강하고 만나는 곳입니다. 대단하죠? 오, 합강공원 인증센터. 여기서 제일 가까운 터미널은 세종 버스터미널이고요. 요 합강공원 인증센터에서 공주, 세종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세종고속 시외버스 터미널까지는 8km 남짓되고요. 금강을 따라 내려가면 됩니다. 멋진 자전거길이었지요?
세종보 인증센터가 보이네요.
이것으로 오천 자전거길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빨리 마치고 집에 가서 푹 쉬어야 되겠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버스 터미널입니다.